안녕하세요. 분당파인만 중3 프로그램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프로그램 안내를 통해 들리는 아름다운 음악 소리처럼 어머님들의 마음속에 프로포즈하듯 살포시 다가서 보겠습니다. 온라인으로 프로그램 설명을 들으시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알기에 짧고 굵게 필요한 부분을 설명해드리고 자세하고 구체적인 상담은 입학고사 후 개별적으로 진행해드리겠습니다. 분당파인만은 수학, 과학, 국어, 입시의 토탈 케어를 목표로 학생들과 수업하고 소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수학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분당파인만 중등부 수학 프로그램은 내신과 선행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체계적이고 꼼꼼하고 철저함이 저희의 강점입니다. 봄학기 수학 프로그램은 고등수학상 과정부터 문과 최상위 기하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민사고 과학고 대비 특별반이 있습니다. 모든 강좌를 차별화된 우수한 강사가 지도합니다. 분당파인만 학생은 보이는 영상과는 다릅니다. 동기부여와 목표 설정을 통해 스스로 즐겁게 공부합니다. 수업은 월금, 화목, 수토주 2회 4시간 30분씩 진행합니다. 평일은 5시 30분부터 10시까지, 주말은 10시부터 2시 30분까지입니다. 봄학기는 3월 2일 개강하여 중간, 기말고사를 포함하여 7월 초까지 진행됩니다. 이중 선행은 10주 정도 진행됩니다. 내신 대비에 대해서는 분당파인만 소문 들으셨죠? 감히 최고라고 말씀드립니다. 교과서, 학교 프린트 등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선생님과 학원의 열정, 학생들을 향한 마음이 가득합니다. 매주 토요일은 3시부터 5시 30분까지 개별 클리닉이 있습니다. 이 시간은 담임 선생님께서 직접 학생을 지도하여 부족한 점은 채우고 잘하는 점은 더욱 키워 학생들의 수학 실력 향상을 돕습니다. 선행이 빨라 걱정이시라고요? 반랑 아이들이 많아 걱정이시라고요? 내신 대비에 첨삭이 걱정이시라고요? 그 걱정 모두 파인만이 덜어드리겠습니다. 파인만과 함께라면 모든 학생들 우수한 성적으로 중학교를 마무리하고 더불어 고등학교 진학 후에도 잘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 특목 자사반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업은 월금 화목 수토주 2회 4시간 30분씩 진행됩니다. 이 중 1시간은 내신 수업이며 내신은 개강 첫날 시험을 치른 후 레벨별로 진행합니다. 노트를 통해 서술형의 중요성을 학습시킵니다. 노트는 분기별로 2번씩 팀장과 원장이 직접 검사합니다. 성취도 평가를 보고 성적표를 발송하고 상황에 대해 꼼꼼하게 체크 상담합니다. 매주 토요일 개별 클리닉이 있습니다.
그러면 과정별 설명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학-상 기본 과정입니다. 화목과 수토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본 정석으로 개념을 익히고 풍산 자필 수유형집으로 유형학습을 합니다. 수학-상 심화 과정입니다. 이 수업은 월금에 있으며 더 개념 블랙라벨, 블랙라벨에서 나온 개념서입니다. 이 책으로 심화 개념을 학습하고 하이하이라로 유형별 심화 연습을 합니다. 다음은 수학하 입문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수학-상 다지기 특강과 함께 진행됩니다. 수업은 화목, 수학-상은 토요일입니다. 교재는 수학하 수학의 바이블과 하이매스 수학-상 통상 자율등급 유형집입니다. 다음은 수학하 기본과정입니다. 이 수업은 월금, 화목, 수토에 있습니다. 교재는 수학-상 기본과정과 마찬가지로 기본 정석으로 개념 학습을 풍산 자필 수유형집으로 유형 연습을 합니다. 수학하 심화 과정입니다. 월금, 화목, 수토이며 교재는 더 개념 블랙라벨과 하이하이입니다. 더 개념 블랙라벨로는 심화 개념을 익히고 하이하이로는 유형별 심화 학습을 합니다. 수학하 기본과 수학원 입문과정입니다. 이 반은 주 3일 월수금으로 10주 동안 두 개의 과정을 학습합니다. 교재는 영상을 참고하세요. 다음은 수학원 기본과정입니다. 월금, 화목, 수토에 있습니다. 기본 정석과 풍산자 필수 유형집으로 학습합니다. 교재의 모든 문제를 다 풀고 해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수학원 응용입니다. 학생들이 수학원을 많이 어려워해 응용과정을 편성했습니다. 월금의 마플 교과서로 개념을 다시 잡으며 유형 연습을 합니다. 수학원 심화 과정입니다. 월금, 화목, 수토에 있습니다. 더개념 블랙라벨과 하이하이를 사용합니다. 무작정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며 해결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수학2 기본과정입니다. 수업은 월금, 화목, 수토이며 교재는 앞의 기본과정과 같습니다. 수학2는 아이들이 수학1보다 조금 쉽게 다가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학2 심화 과정입니다. 수업은 월금, 화목, 수토이며 교재는 앞의 심화 과정과 같습니다. 수학2 심화는 미적에서 다시 반복되는 내용이 많아 우수한 학생은 많이들 패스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은 아이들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미적분 기본 과정입니다. 수업은 월금 수토이며 교재는 앞의 과정과 같습니다. 이 수업에서는 수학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더욱 꼼꼼히 공부시킵니다. 미적분 응용 과정입니다. 수학원 과정과 마찬가지로 어려워하는 학생이 많아 응용 과정이 있습니다. 월금의 마플 교과서로 학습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적분 심화 과정입니다. 수토반에 학습하며 교재는 더개념 블랙라벨과 하이하이입니다. 이쯤 공부하면 수학 좀 한다. 자신감을 뿜뿜하셔도 됩니다. 스카이 특목 자사반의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입학고사 후 학생에 맞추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어머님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의치학반 소개를 하겠습니다. 의치학반은 앞서 소개해드린 반들과는 약간 차별이 되어 있습니다. 강사진이 전과정을 아우를 수 있는 파인반에서도 수업을 좀 더 잘하신다는 선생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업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목표 설정, 타과목까지 상담을 하시며 학생을 이끄실 수 있는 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소 내신이 없는 만큼 모든 과정의 수업이 좀 더 수준이 있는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우선 문과 최상 2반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반은 수토의 수학상, 하를 블랙라벨과 모의고사 기출문제로 학습하며 이후 수학원, 투심화 과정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의치학 수학2 실력 과정입니다. 수업은 월금 수토이며 교재는 화면을 참고해 주십시오. 내신이 없는 대신 수학원 심화 수업이 포함됩니다. 의치학 미적분 기본과 실력반이 화목에 있습니다. 교재는 영상을 참고하세요. 미적분까지 진도가 다 나가서 고민이시면 이 수업을 수강하시면 됩니다. 수학원 2 심화와 기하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월금반이며 수학 1, 2는 최강 TOT로 기하는 마플 교과서로 학습합니다. 다음은 파인만 중3 프로그램에서만 볼 수 있는 민사고 과학고 수학 대비 과정의 안내입니다. 민사고는 분당에서 파인만이 최고라는 거 알고 계시죠? 민사고 제대로 알고 제대로 가르칩니다. 수업에 하는 문제 대부분 면접 때 나오고 학생의 학불 역시 정확하게 짚어 불필요한 학습을 하지 않도록 합니다. 화목반 자체 교재로 진행합니다. 과학고 수학 대비반입니다. 수학 수업과 병행하여 하루를 더 추가하여 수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학고 수학은 매주 화요일 과학고 대비 자체 교재로 학습합니다.
이번에는 학기 중 주말 특강이 2개 열리는데요. 먼저 수학상 심화 문제 풀이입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10회 학습합니다. 교재는 풍산 자율등급 유형입니다. 3월 6일 개강입니다. 수학 하과정으로 점프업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학상에 이어 수학원 심화 문제 풀이 특강도 있습니다. 이건 역시 3월 6일 토요일에 개강하며 매주 토요일 6시부터 9시까지 10회 풍산 자율등급 유형으로 진행합니다. 여기까지 중등부 수학 프로그램입니다. 입학고사 후 구체적인 상담이 진행됩니다. 봄학기에도 열심히 학생들 지도하는 파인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